은채 슬리퍼 신었네. 오늘은 주말 점심이고 이유식을 챙겼어요. 은채랑 외식을 하려고요. 좀 충동적으로 결정을 해가지고 가서 데워달라고 부탁하기 때문에 좀 요즘은 도자기 그릇 선호. 장은채와 함께 브런치를 먹으러 가는 길. 우리 이 유모차 진짜 오래 쓴다 근데.
진짜. 좀 위기가 왔다 생각했는데 저
진심으로. 진심을 앞보기 찬스로 한 번 더 극복. 예쁜 아기야. 아, 귀여워라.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네.
경락 마사지. 이 상태에서 뽀뽀.
아, 진짜 귀엽네, 장은채 씨. 앉으셨어요? 은채 요즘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소개합니다.
아, 이거야? 열고 닫기?
열고 닫기. 뚜껑 열고 닫기에 미쳐있어, 지금. 한참 놀아, 한참 놀아. 아이, 안 열리네. 아이.
아이, 아이,
아, 더 해줘, 해줘, 해줘. 살짝만 해줘봐, 살짝만.
아이, 아이.
아이. 우와, 했네. 아, 세 번째 장난감 들어갑니다. 아직 음식도 안 왔는데 세 번째 써버리면 어쩌지?
밥을 먹여. 다시 돌고 도는 거야.
이거 진짜 좋아해.
아니야, 너 너무 깨끗해.
아. 우와, 은채가 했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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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재밌어. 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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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푸시팝으로 변신. 푸시팝으로 변신. 슝, 슝. 첫 번째 메뉴 등장. 맛있는 English brunch까지. 우와.
이거는 소스가 안 묻을 수가 없긴 하다.
따로 30도씩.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보자.
약간 뜨거워.
아, 뜨거워, 지금. 내가 한동안 이렇게 퍼서주고 그 다음에 좀 식으면 줄게. 반찬은 괜찮아, 별로 안 뜨거워. 밥.
괜찮아. 금방 날아간 것 같아. 열기는.
잘 먹겠습니다.
내가 먹으면서 이런 거 먹을게. 김치볶음밥 어때?
맛있어.
오빠 여기 알아서 손 나와서 먹어. 아니야, 난리 나.
은채야 지금 아따 아따.
아짜 아짜 하셔. 결국은 자기 주도로. 인간 식기세척기들의 식사 완료. 그리고 은채도 진짜 옆에서 너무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아빠가 바닥에 떨어진 이유식은 잘 정리해줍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저희는 집에 와서 은채를 재웠고 과자 파티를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초코하임에 심하게 빠졌거든요. 저는 책을 읽을 거예요. 이번 주에 읽고 있는 책. 뭐랄까, 은채의 기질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싶달까? 이 작가가 되게 유명한 분이더라고.
아빠.
아빠?
아빠.
맞아, 아빠 거기 있지? 아, 거기서 발견됐나? 귀여워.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잘 잤으니 엄마랑 간식을 먹겠습니다. 자, 복숭아를 드세요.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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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에 이렇게 딱 찍어서도 주는데 손으로 먹는 이유 아시는 분? 포크로 냠 하고 먹어보세요. 콕 찍어서 진짜 콕. <laughs> 콕 찍어서 먹으면 편해요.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나?
따다.
다 먹었어요?
더 줘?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이제 우유 줄까? 이제 우유 컵에 이렇게 마실 수 있어? 한번 연습해볼까?
또.
아주 조금만 달았어. 자, 마셔봐. 옳지. 우와. 우와. 우유도 컵으로 마셨네. 우와.
따다.
더 따라줘?
따다.
더 줘? 은채야, 우유 쏟으면 안 되지.
따다.
더 줘?
따다. 따다.
더 줄게.
따.
쏟으면 안 돼. 끝까지 마시는 거야, 은채야. 옳지.
<laughs> 좀 많아, 은채한테. 조금씩 주는데 얘가 마지막에 조금 남았어. 이봐, 안 되지, 은채.
또또.
안 돼. 우유 그만 먹을래? 손 씻어?
아빠.
아빠한테 가서 손 씻을 거야?
이리 와, 은채야. 좀 닦자.
응, 끝. 아빠랑 외출하기 전에 아빠 신발 챙겨준 아기가 있다.
맞아. 엄마는 뭐 신겨줄 거야, 은채?
은채, 엄마 뭐 신지? 어, 맞아! 어, 맞아. 엄마 옷은, 엄마 신발 그거야. 어머, 진짜 기특하다.
천재다. 천재다.
엄마, 맞아. 엄마 이거지.
천재다, 천재다.
은재, 엄마 한 짝 더 있어? 맞아. 엄마 고마워. 우와, 은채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엄마 발이 두 개밖에 없어.
아빠.
아니야, 아빠도 발이 두 개밖에 없어. 저는 아빠랑 산책 나갈 거고요.
커커커.
엄마는 또 운전 연수 받으러 갑니다.
헐.
아이고. 어, 그치, 그치. 그치.
먹는 거 아니야? 안녕 해줘.
은채, 엄마 안녕해줘.
대충.
아빠랑 놀고 와. 엄마는 운전 연습하고 올게. 바이바이.
엄마 안녕 해줘.
엄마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분리불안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저렇게 인사 잘 해주고요. 그게 재접근기 중요한 특징이고요. 저는 또 운전 연수를 받으러 갑니다. 아직 선생님은 안 오셨고요. 제가 어제 연수 받는 거 찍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그럴 만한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오늘도 잘 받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없다. 엄마 왔다.
이렇게 하래, 빨리. 이렇게 하래.
빨리 잡아달래. 날빨 잡아달래?
이렇게 하래. 이렇게 하래.
은채야, 배고팠어?
이걸로. 뭐 맘마 계속했지, 은채.
배고팠어. 맘마 달라고 했어.
맘마 맘마 했지.
<laughs> 밥, 맞아, 밥 먹었어.
밥, 밥, 밥.
은채야, 매미가 어떻게 울지?
엄마.
아니, 아까 진짜 리얼 타임으로 맴맴맴 이렇게 여러 번 했어.
진짜, 진짜 귀여워.
아까 아빠랑 나무 밑에서 들었지. 맴맴맴맴 들었지.
저? 뭘 달라는 거냐면요. 은채 치즈 주는 시간입니다. <laughs> 요즘에 저녁 먹고 이렇게 치즈를 주는데 진짜 은채의 힐링 시간이에요. 치즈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사라지는지 보시죠.
아, 맛있어?
치즈가 진짜 힐링 시간이다.
맛있어, 은채?
얘만의 힐링 시간.
바나나랑 또 달라.
<laughs> 완전 자연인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무인도에서 주워온 애기 아니냐고. 장은채씨, 오늘 하루 종일 진짜 귀여웠던 장은채씨, 이제 마감할까요? 은지야, 장난감 친구들한테 인사해줘. 안녕. 친구들한테 인사해줘.
아빠.
아빠도 인사해줘. 목욕탕 장은채 얼마나 상쾌한가요? 은채야, 코 잘 거예요?
엄마, 아빠. 은채 재우고 남편이랑 저녁 먹고 올림픽 좀 보다가 은채 반찬을 만들어 놓고 잘 거예요. 원래 제가 낮에 만드는데 제가 요즘에 재접근기여가지고 낮에는 시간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들 건데 이 책을 참고하고 있어요. 병아리콩 조림을 오늘은 만들고 잘 겁니다. 병아리콩을 오늘 아침부터 불렸어요. 넣고 만능찜 모드로 취사를 하겠습니다.
만능찜.
아, 촬영이 안 되고 있었네. 단호박. 이런. 끝. 짠. 이렇게 해서 반찬 4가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반찬은 3일 정도까지밖에 못 먹거든요. 근데 그래도 좀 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저도 같이 먹어요. 그렇게 해서 소진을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완성됐습니다. 에? 아, 꾸질꾸질 장은채. 아이, 꾸질꾸질 장은채. 어디 갔지, 은채?
그렇지. <laughs>
꾸질꾸질 장은채.
아까.
약간,
에어컨, 맞아, 에어컨이야.
아까.
맞아, 에어컨.
약간, 야.
은채는 아빠와의 시간을 보내도록 두고 저는 어제 요거트를 만들고 잤거든요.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오, 기특한데? 요거트 너무 잘 됐어.
아침부터 소음을 만들어. 되게 좋아한다는데.
지금 이 은채가 내고 있는 소리는 요겁니다. 이 어그로 걸음마 장난감. 이거 되게 기계 쿠팡에서 산 건데 은채가 요새 날이 더우니까 밖에서 산책할 때 좀 재미가 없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샀답니다.
아빠.
근데 진짜 좋아해요. 약간 근데 소리가 너무 당황스러울 만큼 커서 배송받고 좀 당황했어. 도레미 팡팡 틀어줘?
응.
저보세요.
여기서 꽂혀 있는 거야.
거기도 근데 이걸로 갈아야 돼.
저것도 저거 해야 돼요. 이거 보여줘야 돼.
갈아야 돼. 이거 안 갈면 안 돼. 성의를 보여야 돼.
친구들 반가워요 반가워요 친구들 반가워요 반가워요 친구들.
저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거야? <laughs> 자기가 알려준 거야?
모르겠어. 은채야 신났어?
너의 작품이?
아, 미치겠다 저거 어떡해. 제가 요즘에 하는 게 있어요. 그린 스무디를 요즘에 만들고 있거든요. 브로콜리랑 양배추 찐 거고 아보카도 미리 손질해 놓은 거, 바나나. 제가 뭔가 제 몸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음식만 많이 먹어가지고 안 좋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좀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제 알고리즘에 이 스무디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3일째 먹어보고 있어요. 여기에 은채 것도 같이 조금 넣어서 섞어줬고 은채 맘마 주고.
냠냠.
아빠.
아빠.
아빠, 맞아, 아빠.
아빠. 귀엽게 먹네.
엄청 귀엽게 먹지. 은채 목소리 너무 좋지 않아 진짜?
내가 전에도 막 그러지 않았어? 어렸을 때도? 은채이 목소리 좋을 것 같다고?
오빠 그런 얘기 많이 했었어.
그치.
근데 은채 목소리 진짜 너무 좋아. 자, 그린 스무디.
아빠.
맛은 없어요. 근데 무슨 맛이죠, 뭐? 그린 스무디? 그냥 야채 맛.
약간 생긴 거는 되게 애플 스무디 같이 생겼는데 애플 맛은 나.
근데 이 영향인가 봐. 건강해졌는지 요새 얼마나 아침에 배가 고픈지.
그게 무슨 말이지?
배가 너무 고파, 아침에 일어나면. 은채 아빠 빠빠이 해줄까? 아빠 빠빠이 해줘.
야, 빠빠이.
바이.
빠빠이. <laughs>
자기도 뽀뽀할래? 뽀뽀.
챙이도 뽀뽀.
뽀뽀.
엄마.
엄마 해줘?
아빠.
아빠.
엄마? 응, 뭐야?
엄마 아빠 말하는 것도 귀찮아?
엄마.
엄마.
아빠.
응.
자, 빠빠. 아빠 가 이제.
빠빠이.
아빠 빠빠이.
오빠 다 했으니까 갈게.
안녕. 내일 만나. 어제 남편 퇴근하는 거 못 봄. 그냥 잠.
안녕.
안녕. 내일 만나. 은채 트니트니에서 어제 도장 받았지?
이, 저,
도장 어디 받았어? 발에 받았어? 어디 받았나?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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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화장 다 했어? 네가 벗을 거야? 응, 은채가 벗어. 은채야 이거 벗고 손 씻어. 맞지? 헉, 은채가 벗었네. <laughs> 또 손 씻어. 여기도 벗어봐. <laughs> 잘했어요. 식사 마치고 은채 이리 와봐. 은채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렇지. 은채 오 11kg 됐네.
엄마,
응, 엄마 올라가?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 미쳤나봐. 방금 뭐였지? 아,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신발 들고 와서 나가자고 하는 거에서 더 나가서 이제 아예 신발을 어떻게 신고 와가지고 나가자고 난림. <laughs> 근데 반대로 신고 있는 게 주의. 은채야! 은채 신발 어떻게 신었어? 대단하다. 아이, 뭐 별거 아닌데 이런 걸 가지고요. 자, 모자 한 번만 써주라. 야, 얼마나 귀엽냐. 모자 한 번만 써주라, 오늘. 오늘 룩에 찰떡이니. 그치?
엄마,
엄마 났어? 이렇게 대충 치워놓고 나가겠습니다. 은채야, 나가서 하자, 나가서. 은채야, 나가서 하자. 나가서 하자. <laughs> 가자, 은채야. 가자, 가자. 그렇지. 뭐? 아, 거기 끌고 가보고 싶었어? 자, 오늘도 장난감 도서관 왔습니다. 덥지, 은채야? 덥지? 얼른 올라가서 장난감 빌리자. 이 저번에 빌렸던 브리오 기차놀이는 좀 폭망했어요. 얼른 반납하고 새로운 거 빌려야겠습니다. 자, 은채 짐보리. <laughs> 맨날 여기 끝까지 자기 올라가는 게 자기 은채 취미. 화이팅!
화이팅! 예전보다 약간 텐션이 처지는데, 은채야? 은채야, 이런 텐션으로 어떻게 등산하려고 해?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엄마 손 잡아! 아니야, 스스로 그렇지. 이런 텐션으로 어떻게 끝까지 올라가려고 해? 그렇지! 우와! <laughs> 어디 보자. 오늘은 공구상자도 지금 괜찮아 보이고, 왜냐면 은채가 이렇게 조이고 푸르는 거 이런 거 좀 관심 있어가지고 요거 가져갈까? 피기뱅크? 이거 예전부터 좀 눈여겨보던 건데 우리 저거 피기뱅크 가져갈까? 네, 확인해 드릴게요. 아우, 집에 왔습니다. 세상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요? 은채야, 이거 한번 보자. 새로 빌린 거 일로 와봐. 짜잔. 꿀꿀꿀 맞아, 꿀꿀꿀. 돼지 저금통이야, 은채야. 꿀꿀꿀꿀꿀 꿀꿀. 너 이렇게 넣는 거야. 이제 넣어봐. 더워 죽겠다. 이제 넣어봐, 한번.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다 했다, 은채야. 봐봐. 이거 어떻게 열어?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그렇지. 내려. 한 번 더. 은채가 해봐. 옳지. 꺼내. 그렇지. 우와, 은채야. 잘한다, 은채. 다 했어, 은채야? 우와. <laughs> 잘 노네. 그 와중에 남편이 뭐 보냈다. 어머, 웬일이야. 뭐야, 당신 뭘 보낸 거야. 우와, 뭐야. 세상에. 와, 미쳤나봐. 웬일이야. 이거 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들이거든요. 미쳤다. 아, 어떡해. 이게 제가 지금 빠져 사는 하겐다즈 캐러멜. 엄청 맛있어요, 이것도. 미쳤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라라스윗 모나카. 그리고 이것까지. 와, 미쳤나봐. 진짜 알차게도 보내주셨습니다. 이따가 애기 재우고 먹을 거예요. 맞아. 언제는 청소하기로 했어? 언제 엄마가 해? 그렇지, 은채 열심히 해.
짠. 애기 재우고 저 1시간 잤어요. 제가 자려던 게 아니라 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낮잠을 자버리면 편집은 누가 할 거야? 응? 너무 맛있네. 지금 시간은 3시고 이제 은채가 1시간 반 정도 잤어요. 더 재우고 싶긴 한데 은채는 더 자면 밤잠에 지장이 있어가지고 살짝 문을 열어서 깨워줍니다. 자연스럽게. 진짜 귀엽다. 은채! 세상에서 제일 무해한 은채! 잘 잤어요, 아가? <laughs> 이번엔 이쪽으로. 잘 잤어? <laughs> 더 타, 은채야? 더 타? 더 타? 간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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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샤워하고 자려고 하는데 제가 최근에 베개를 선물 받았어요. 브레인슬립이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사실 꽤나 잠에 예민하고 그 거북목도 있고 이래가지고 목이 불편해서 깬 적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베개가 어떤 스타일이냐면 약간 이 안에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목을 되게 잘 받쳐주면서 딱딱하지도 않고 아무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도 정말 꽉꽉 채워서 살았고 이제 베개 베고 진짜 잘 거예요. 안녕.